지난해 원창묵 원주시장이 본인을 둘러싼 각종 특혜 의혹과 관련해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는데요. 석 달이 지나도록 진척이 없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여부 결정이 늦어지면서 자칫 의혹들이 진실규명 없이 흐지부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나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원주시 정례브리핑. 이 자리에서 원창묵 시장은 자신과 관련된 특혜 의혹들에 대해 반박하며 감사원의 공익감사 청구를 선언했습니다.
원주시는 최근 뚜렷한 근거 없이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특혜 의혹과 관련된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하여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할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감사를 청구한 사업은 세 가지로 모두 도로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선 한옥마을 조성 사업의 경우 원주시가 진입도로 개설을 약속해 사업주 소유의 맹지를 금싸라기 땅으로 만들었고 주변 부지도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들이 소유하고 있어 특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 원주 추모공원 진입도로 사업과 송산마을 계획도로 변경 과정에서도 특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리고 해당 사업에는 박모 씨 등 세간에 알려진 측근들이 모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혹들을 해소하기 위한 원주시장의 공익감사 청구는 벌써 석 달이 돼가지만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청구일로부터 한 달 내에 감사 대상 여부를 답해야 하고 육 개월 이내에 감사 결과를 발표해야 합니다. 하지만 감사 청구 이후 한 달이 지나서야 감사원 직원 세 명이 원주시를 방문했고 이후 일곱 차례에 걸쳐 자료를 요구했지만 해를 넘겨서도 감사 여부에 대한 결정은 감감무소식입니다.
공익감사 규정에는 또 그, 그 뭐 미룰 수 있는 근거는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저희도 신청한 상태고 의혹 제기하는 쪽에서도 빨리 나와야지 뭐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니까 저희도 좀 답답합니다.
반복적으로 제기된 특혜 의혹을 놓고 감사원이 공익감사 대상인지 아닌지조차 결정하지 못하면서 지역사회를 뒤흔든 특혜 의혹을 제기한 쪽도 이를 벗으려는 쪽도 모두 찜찜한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MBC NEWS 조성식입니다.